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아 엔터프라이즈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소식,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엔터프라이즈의 귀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한때 대한민국 고급 세단의 상징이었던 엔터프라이즈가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디자인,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가격 예상까지 모든 것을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보시죠. 이천이십육 기아 엔터프라이즈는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새로운 기아의 시그니처 그릴 디자인, 이른바 타이거 페이스의 진화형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릴은 유려한 곡선을 따라 확장되며 슬림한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연결되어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매우 우아하면서도 근육질의 실루엣을 보여주고 공기역학적 구조로 완성되었습니다. 리어 디자인은 가로로 길게 이어진 엘이디 라이트바가 차량의 폭을 더욱 넓게 보이게 하며 엔터프라이즈 특유의 고급스러움을 완벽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이 듭니다. 대시보드는 이십칠 인치 panoramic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가로로 길게 자리 잡고 있고 모든 조작이 터치 기반으로 이루어집니다. 기아는 이번 모델에서 디지털 휴먼 인터페이스를 적용해 운전자가 음성이나 제스처만으로 차량 기능을 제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의 개인 비서 기능이 추가되어 운전자의 습관, 목적지, 음악 취향까지 학습해 더욱 맞춤형 경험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천연 나파가죽과 친환경 소재가 결합된 하이엔드 퀄리티로 완성되었으며 모든 좌석에 마사지 기능과 냉온 조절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이 열에는 독립형 리클라이너 시트와 대형 터치 컨트롤러가 있어 브이아이피 ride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엔터프라이즈의 가장 큰 변화는 powertrain입니다. 기아는 이 차량을 순수 전기차 이브이 플랫폼인 이지엠피투 기반으로 개발했습니다. 듀얼 모터 시스템을 탑재해 최고 출력 사백육십 마력, 최대 토크 칠십오 킬로그램를 발휘하며 영에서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점 오 초 만에 도달합니다. 완전 충전 시 주행거리는 약 육백팔십 킬로미터로 고성능과 장거리 효율을 모두 잡았습니다. 충전 또한 혁신적입니다. 팔백구 초급속 충전 기술이 적용되어 단 십팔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무선 충전 시스템도 탑재되어 차고에 주차만 해도 자동으로 충전이 시작되는 스마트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전기술에서도 기아는 한층 더 진화했습니다. 차세대 자율주행 시스템인 Highway Drive Pilot 삼 점 영이 적용되어 특정 구간에서는 운전자의 개입 없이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사고 예방 시스템, 야간 보행자 인식 강화, 삼백육십 도 smart view, 그리고 긴급 회피 조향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엔터프라이즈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움직이는 private office로 설계되었습니다. 파이브지 네트워크 연결을 통해 실시간 화상회의, 문서 작업, 미디어 스트리밍이 가능하며 차 안에서도 완벽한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사운드 시스템은 메르디앙 프리미엄 오디오가 탑재되어 콘서트홀 수준의 음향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공식적으로 발표되지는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기본 모델이 약 구천만 원대부터 상위 트림은 일억 이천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경쟁 모델로는 제네시스 지 구십, BMW 일 시리즈, 메르세데스 S클래스가 있지만 기아 엔터프라이즈는 합리적인 가격과 첨단 기술로 차별화된 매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엔터프라이즈는 단순한 부활이 아닙니다. 한국 럭셔리의 재정의, 그리고 기아의 새로운 시대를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모든 부분에서 미래를 향한 완벽한 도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이천이십육 기아 엔터프라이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 자동차 브랜드가 이제 글로벌 럭셔리 시장에서 진정한 경쟁자가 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최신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아 엔터프라이즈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